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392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8월 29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8월 3일입니다. 오늘 명식 임인년 무신월 갑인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갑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갑목일간이 되겠고, 갑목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신월이 되겠습니다. 자, 신월에 갑목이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을 먼저 보시고요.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잘 살펴보시는데, 오늘 일간 갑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 갑이라고 하는 것은 10개의 천간 중에서 첫 번째 천간이 되겠고, 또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갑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갑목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기운, 즉 온기를 가지고 있는, 기운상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는 천간이 되면서, 또 다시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을 양과 음으로 구분했을 때, 즉 음과 양으로, 음양으로 구분했을 때는 갑목은 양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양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는 뜻은 양만 있고 음이 없는 개념은 없습니다. 음이 있는데 양이 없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음양은 서로 대비되고 대조되는 개념 같지만은 양이 없는 음이 없고요, 음이 없는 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음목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건 내일 공부하게 될 을이라고 하는 천간, 즉 을목이 똑같은 나무이면서 똑같은 온기를 가지고 있고, 얘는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갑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나무였다라고 하면 을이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바로 이 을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나무이지만, 같은 온기를 가지고 있는 천간이지만 음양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라고 하는 것, 음이라고 하는 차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큰 개념이고요. 음은 양에 비해서 작은 개념입니다. 양이 예를 들어서 단단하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음은 양에 비해서는 부드럽고 좀 유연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이 하늘을 향해서 쭉쭉 뻗어 올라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을은 곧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잘 휘어지고 땅 여러 가지 뭔가를 감고 올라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또 음의 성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 을목이라고 하는 것을 물상, 눈으로 볼 수 있는 현상학에 비유를 하게 되면은, 갑목 같은 경우는 대림목에 이렇게 비유를 하죠. 대림목. 대림목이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큰 숲을 이루는 나무를 대림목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림목이라고 하는 것은 참나무라든가 아니면 소나무라든가 여러 가지 편백나무 같은 이렇게 크고 곧고 단단한 그런 나무들을 대리목이라고 해서 갑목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류목이라고 해서 좀 부드럽고 유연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나무라든가 아니면 화초 같은 개념으로서 을목을 비유하기도 합니다. 화초 좋으면, 사주국세가 좋으면 화초가 되는 것이고, 꽃을 피우는 화초나 꽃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국세가 좀 떨어지게 되면은 그냥 풀이라든가 잡초 이렇게 또 비유를 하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화초에 비유를 하죠. 쉽게 말하면 뭐냐면 을목은 난초 같은 개념이라고 봤을 때 갑목은 단단한 참나무라든가 소나무 이렇게 비유를 하면 돼요. 그래서 갑목은 그 재질의 특징이 곧고 단단하고 큰 개념이기 때문에 갑목의 용도, 갑목의 쓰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재목으로서의 용도가 있죠. 단단한 나무를 다자란 성목이라고 합니다. 다자란 나무를 성목이라고 해서 이 성목은 베어서 재목으로 쓴다. 동량 지목으로 썼을 때 갑목으로서의 용도가 드러나는 것이고요. 반대로 을목은 너무 을목이 있고 잘 쉬어지면서 부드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을목은 뭘로 쓰지 않는다? 재목으로 쓰기는 부적합하다. 단 그렇다고 해서 을목이 쓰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을목은 화초, 난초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정도로 을목은 쓰게 되죠. 여러분들 여자친구가 생일이에요. 생일일 때 생일 축하할 때 꽃 다발을 갖다 줍니다. 그리고 뭐 백만송이 장미라고 하는 그런 노래도 있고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생일날 꽃 받으면 굉장히 기쁘죠. 근데 어떤 남자가 생일이라고 해서 생일 축하한다고 참나무를 한 그루 뽑아다가 집 앞에 떡하니 심어주면은 그거 참 품새 없죠. 그죠? 꽃을 갖다 줘야 됩니다. 그래서 갑목은 갑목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는 것이고요. 을목은 을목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는 것이다. 여자친구가 생일일 때는 참나무 뽑아다가 심어주지 마시고요. 그냥 아름다운 꽃을 이렇게 선물해 줍니다. 그 아름다운 꽃이 보다 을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을목은 꽃을 피우는 정도로서 목화통명이 되면 을목이 화사하게 꽃을 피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 같은 거 배합을 할 때는 다 자란 나무를 동양지목 재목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필요한 오행들이 필요한데, 그때 가장 필요한 건 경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경금은 양금으로서 뭐라 그랬습니까? 완철금과 같이 강철과 같다 했죠. 강철 쉽게 말하면 도끼 같은 거라든가 전기톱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경금이 있어야지만 갑목을 작벌할 수가 있겠고 베어낼 수가 있겠고, 또 정화가 있어서 경금의 날을 갖다가 날카롭게 그 날을 세워주어야지만 경금이 갑목을 깔끔하게 작벌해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을목은 화초와 같기 때문에 금을 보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요.
을목 같은 경우는 따뜻한 온기하고 적당량의 물이 있어준다라고 하면 을목은 을목으로서의 소임, 꽃을 피우는 목화통명으로서의 소임을 다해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갑목과 을목의 차이가 있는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갑목이다 보니 자, 경금이라고 하는 것, 정화라고 하는 것을 쓰게 되는데, 이제 월령에 따라서 좀 차이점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갑목일간이라고 하는 것만 딱 놓고 봤을 때는 경금 정화를 위주로 사주를 배합하면 갑목으로서의 용도가 나타날 수 있다. 이 정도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갑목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월, 이제 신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8월 29일이고요. 이제 다음 달 예를 들어서 9월 한 5일 정도, 4일 정도 이렇게 되게 되면 또 절기가 이제 바뀌어서 신월에서 유월로 넘어오게 되니 한 대략 일주일 정도 한 남은 걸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시간이 너무 금방금방 갑니다. 그래서 8월이라고 하는 신월, 즉 입추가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입추가 훨씬 훨씬 지나서 다음 이제 절기로 넘어가게 되죠. 일단 중요한 건 신월이라고 하는 건 입추와 처서라고 하는 절기로 나눠져 있고요. 중요한 것은 처서도 나름대로 의미가 없지 않아 있겠지만 입추가 큰 의미를 갖습니다. 월이 바뀌는 기준이 어떤 것이다? 미월에서 신월로 바뀌는 기준은 뭐가? 입추가 기준이 돼서 바뀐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요. 또 신월이라고 하는 계절을 입추가 지나면서부터는 여름에서 가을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 유, 술월이라고 하는 계절이 모두 가을이 되면서 신월은 초추, 초가을이 되는 것이고, 유월은 중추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술월은 모추라고 해서 늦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가을이 한 달만 딸랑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신월, 유월, 술월이라고 하는 3개월이 가을로 이렇게 편성되어 있고요. 봄은 인월, 묘월, 진월, 여름은 4월, 5월, 미월, 그 다음에 겨울은 해자, 추월, 그래서 3개월씩 3, 4, 12, 12달 이렇게 추나, 추동 4계절로 구분되어 있다. 그 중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신월, 유월, 술월이라고 하는 계절이 가을이다. 가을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놓고 봤을 때는 금이 왕한 금왕절이 된다. 해자축 북방은 수가 왕한 계절이 되겠고요. 인묘진 동방은 목이 왕한 계절이 되겠고, 얼마 전까지 공부했던 4월, 5월, 미월, 즉 4, 5, 미월은 화가 왕한 계절이면서 입추가 지나면서부터 신유술월은 금이 왕한 계절입니다. 그래서 신월은 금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요. 유월은 금의 뭐다? 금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신월과 유월이 금이 가장 왕하고, 술월 같은 경우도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 자체가 세력이 없지는 않겠으나 신월이라든가 6월 정도로 술월은 금은 왕하지 않고요. 실질적으로 술은 토가 왕한 토왕절이니 4개월이라고 해서 진술축미월은 진술축미월은 토가 왕한 계절이다. 이 정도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월 같은 경우에는 금이 매우 매우 왕하고 이 숙살하는 금의 기운이 엄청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숙살지기, 금의 기운은 숙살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신월 금이 무시무시하게 왕한 계절인데 요 신금왕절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태어났습니다. 갑목, 가을의 갑목이죠. 가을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인데, 목이라고 하는 것은 을목이 됐던 갑목이 됐던 원래는 춘하절이죠. 춘하절이라고 하는 것은 봄, 여름인데 대체적으로 특히나 갑목 같은 경우는 봄에 이파리가 새싹이 트고요. 그 다음에 꽃이 피고 가을 전에 이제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이니 춘하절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하는 나무, 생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제 추절부터 동절, 추동절, 즉 가을이라든가 겨울 같은 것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장하는 나무가 아니라 다 자란 성목으로 보기 때문에 추동절의 갑목은 그냥 계속 물을 줘가면서 갑목을 키우면 오히려 특히 겨울 같은데 물이 많게 되면 갑목이 얼어 죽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것, 추동절의 갑목은 성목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작벌에서 동양의 재목으로 쓰는 것이 갑목의 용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신월에 태어나게 되면 경금으로서 작벌하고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시켜 줘야 되는데, 중요한 것, 월령 자체가 뭐가 왕하다? 월령 자체가 금이 왕하고 또 신월은 그 본기가 경금이기 때문에 금보다는 먼저는 뭐가 필요하다? 저 금, 왕한 금을 갖다가 단련시킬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화가 먼저 있어 주어야지만 저 금을 갖다가 단련해서 갑목을 갖다 작벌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신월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정화를 쓰게 되는데, 한 가지 단점, 자, 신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금이 왕하다라고 했는데 목의 관점에서 신월을 봤을 때 목이라고 하는 것은 신월이면 뭐다? 여기가 절지가 돼요. 절지라고 하는 것은 포태법에서 가장 약한 단계가 되는 것이니 신월의 금은 왕하지만 목은 매우 약한 그런 단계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갑목이 신월에 태어나서 동양지목으로 갑목을 쓰기 위해서는 갑목이 어떻게 된다? 큰 나무여야지만 큰 재목으로 쓸 수가 있죠. 자, 우영우라고 하는 얼마 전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있었는데 저쪽 거기 500년 된 팽나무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나무가 이렇게 500년 정도 되고 뭐 뭐 500년까지는 아니더라도 목 자체가 좀 커야지만 베어내서 그걸 가지고 재목으로서 쓸 수가 있는데, 베어냈는데 부지깽이 정도밖에 쓸 수 없다라고 하면 그거는 큰 배를 만들거나 큰 집을 짓거나 하는 데는 용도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월의 갑목은 물론 경금정화를 써서 작벌해서 동양의 재목으로 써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갑목 자체가 반드시 뿌리가 있어 주어서 일간이 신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큰 관건이 됩니다. 그래서 신월의 갑목이 큰 용도로 쓰기 위해서는 뭐 경금정화 당연히 필요하지만 일간 자체도 지지로 인목이라든가 묘목 같은 것에 하다못해 해수 등에라도 갑목 자체가 통근하고 있어야지만 큰 나무로서의 용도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갑목의 지지에 뿌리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부지깽이죠. 부지깽이라고 하죠. 이 정도 용도밖에 없는 것이죠. 대운에서라도 목이 왕해지게 되면 그 대운 때 목이 왕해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늦게라도 갑목으로서의 용도가 생기게 되겠지만, 일단 중요한 것은 원국이 일간이 왕하냐 원국이 일간이 약하냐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갑목이 신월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약하고 금이 왕하죠. 그래서 좀 일간이 약한 것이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신월의 갑목이 태어나게 되면 동양의 재목으로 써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것은 금과 화가 되는데, 화는 정화고 금은 경금이 되죠. 경금은 원령 자체에 있으니까 먼저 정화를 쓰게 되는 것이고, 중요한 것, 일간이 왕하면 왕할수록 큰 재목으로 쓸 수 있는 것이니 반드시 이때는 지지에 뿌리가 있어 주어서 비견겁재 인묘목을 봐서 일간 자체가 세력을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은 갑목일간이 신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먼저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이 어떤 일간이냐, 그 다음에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살펴보는 것이고, 다음으로 보는 것은 뭘 본다? 사주의 격국과 용신이 어떤 것인가를 이렇게 놓고 보게 된다. 격국이라고 하는 것, 자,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전체가 8글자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오늘 일간이라고 하는 것, 갑목은 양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월지에 있는 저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인데 양금이 됩니다. 지지로 신금은 양금이고 지지로 유금이 음금이 되는 것인데, 오늘 같은 경우 신월의 저 신금은 지지로 신금은 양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 양대 양이 되는데, 금이라고 하는 것은 목을 극하는 관계, 금이 월지에 있는 금이 나를 극하는 거죠. 극아자라고 하고요. 나를 극한다고 해서 극아자 이렇게 표현하고, 극아자는 관성이라고 해요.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두 가지로 다시 나눈다고 하면 정관, 정화가 아니라 정관과 편관으로 이렇게 표현하게 나눠볼 수가 있겠고, 편관은 다시 칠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관과 편관 또는 칠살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는 것을 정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편관 또는 칠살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음대음 또는 양대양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는 것을 바로 편관 또는 칠살이라고 하는 것이니, 갑목이 신월에 태어나게 되면 양대양의 관성이 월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편관격이라고 또 하고요. 칠살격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는데, 신월은 관성의 왕하고 일간 갑목은 약하기 때문에 신약 살왕한 사주 또는 살중신경한 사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여기서 격국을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신이라고 하는 글자 안에는 지장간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장간이 들어가 있는데, 지장간을 살펴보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임수라고 하는 것, 다음으로 이제 경금 본기가 되겠죠. 경금이 이렇게 있는데 신중에 있는 무토는 불용, 쓰지 않는다. 격을 지용할 때나 뭐 할 때, 격을 잡을 때는 무토는 그냥 없다. 전문용어로 개무시해도 상관은 없는데, 임수 경금은 당연히 취용할 수가 있겠고, 지장간에 있다 하더라도 꺼냈을 수 있는 건 <clears throat> 것이 되는데, 여기 있는 임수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천간으로 투출하게 되면 신금, 월지에 있는 신금을 가지고 격을 잡는 게 아니라 신중에 투출한 임수를 가지고 격을 잡게 되죠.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양수고 양목이 수를 받기 때문에 수는 수생목, 나를 생해 주는 것이죠. 생아자, 아생자죠. 생아자가 아니라. 그래서 저건 인성인데 편인이 되죠. 편인격 이렇게 되는데, 칠살이 인성을 생하고 인성이 나를 생하지니 이걸 살, 인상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 신월의 갑목은 살인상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요. 물론 살인상생하는 국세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라 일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월령에 따라서 어느 경우에는 살인상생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고, 어느 경우에는 상관제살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살인상생이 좋다, 무조건 상관제살이 좋다가 아니라 이거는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에 따라서 이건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으로 무조건 살인상생이 좋다 내지는 상관제살이 좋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는 것이고, 신월의 갑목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인상생 물을 자꾸 줘서 애를 키울 필요가 없겠고요. 신월의 갑목은 상관제살하는 국세가 살인상생하는 국세보다 더욱 더 좋은 사주 국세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수가 투출하기보다는 정화 경금이 투출하고 갑목이 지지의 뿌리를 튼튼하게 두는 것이 필요한 사주 국세. 만약에 갑목이 인이라든가 묘의 뿌리를 두고 정화도 세력을 얻고 경금도 칠살 경금도 있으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신왕살고 유재라고 해요. 신왕살고 유재면 출장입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 일간도 왕하고 살, 칠살도 왕한데 그걸 갖다 제함이, 유재라고 하는 거, 제함이 있다. 즉 뭐야, 칠살이 있는데 상관 제살하게 되면 그 칠살을 내가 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왕살고 유재라고 하면 출장 입상이다. 나가서는 명장수가 되는 것이고요. 들어와서는 명재상이 되죠. 옛날에 뭐 그 끝이 좋진 않았지만 김종서 장군 같은 나가면 북방의 오랑캐들이 벌벌벌벌 떨고 들어와서는 엄청난 재상으로서의 또 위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또 김종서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비유를 이렇게 드는 것이고, 또 역사학자들이 뭐 김종서가 어떤 애 저떤 애, 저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명리를 설명할 때 신앙살구 유재면 출장 입상이다라고 이걸 설명할 때 항상 김종서라고 하는 인물을 이렇게 표현하게 되죠. 뭐 장수이면서 재상까지 지낸 사람이 뭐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 김종서를 하는 것이, 제가 뭐 김종서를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신월의 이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수가 많은 것보다는 화목이 더 왕한 것이 더욱 필요한데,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국세 자체는 살인상생이지만 상관재사라는 국세보다는 좀 뭐라 그럴까, 사주의 격국이 많이 좀 위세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실질적으로 임수가 연간에 이렇게 투출되어 있으니, 오늘 같은 경우가 뭐냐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살인상생하는 이런 국세가 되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연지를 보게 되면 이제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죠. 인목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월의 갑목은 약하기 때문에 지지로 인목이라든가 지지로 묘목 같은 것에 뿌리를 두어서 일간 자체가 왕해지는 것을 필요로 한다고 했는데, 연지 이렇게 인목이 있거나 만약에 다시 일지 인목이 있으면 이거는 인신충이 되는 것이고, 인목이 있으려고 하면 이렇게 시에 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연에 묘목 같은 게 있는 것이 훨씬 좀 더 바람직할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연에 이렇게 인목이 있기 때문에 월지에 있는 신금하고 연지에 있는 인목하고 뭐가 된다? 인신충이 된다. 이걸 인신충이라고도 하고요. 인신상 서로 충한다고 해서 인신상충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제 원래는 공식 명칭 인신충입니다. 그래서 충하게 되면 이 신금도 깨지게 되고, 더욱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갑목의 뿌리인 인목은 아주 초전 박살이 나서 완전히 깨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져 있어야 돼요. 떨어져 있어야지 충이 되지 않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 인목은 박살이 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월간에 무토라고 하는 재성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무토는 또 인성인 임수를 이렇게 팔라고 하는 그런 국세가 되는 것이죠. 임수를 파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정화가 있다라고 하면 임수를 파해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만은, 만약에 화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갑목이 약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임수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무토가 이때 임수를 파하는 것은 결코 좋은 국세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생시까지 보면서 무토가 임수를 파하는 것이 좋은지 또는 무토가 임수를 파하는 것이 나쁜지는 생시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게 됩니다. 이거는 생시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지를 보게 되면 다시 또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죠. 선생님 이거 이자불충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자불충 이렇게 되면은 두 개가 하나를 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론이 이자불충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연지하고 월지는 인신충이 되면서 이 인목은 좀 그래도 인신충으로부터는 조금은 안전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신금 자체가 두 목을 갖다 상에 입힌다라고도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인목 하나만 딱 있어서 인신충하는 거하고 다시 인목이 하나 더 있는 것하고는 조금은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이건 갑목의 지지로 세력을 좀 얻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뭘 얻는 것이 좋다? 화를 얻는데 화는 병화보다는 정화를 얻는 것이 <clears throat> 좋겠고요. 만약에 정화를 얻는다라고 하면 임수를 제하는 것이 좋은 거고, 정화를 보지 못했다라고 하면 오히려 수를 보는 것이 좀 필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인목이 하나 더 있다라고 하면 굳이 다시 저 임수로서 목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냥 무조건 화를 보는 것이, 특히 정화를 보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사주 짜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역시나 아쉬운 점은 뭐냐면 인신충이 되다 보니 조금은 사주의 격국이 손상을 받다. 쉽게 말하면 바가지가 조금 깨졌다. 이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올해 임인년 무신월 이제 출산택일을 많이 하시는데, 어떤 이제 뭐 저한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다른 분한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하는 말, 이렇게 연주하고 월주하고 무임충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는데, 무토와 임수를 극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인신충까지 있으니 월령 자체가 이렇게 썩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술사라고 하면 이 인신충 되는 것을 최대한 좀 해소할 수 있는 날짜와 생시를 잡는 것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무신월 애기 낳는 분들이 좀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인신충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생시 갑자시를 보도록 하죠. 갑자시. 자, 갑자시가 되게 되면 시지에서 자수라고 하는 인성을 받죠. 갑목 입장에서 인성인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비견이 다시 투출되어 있는데, 이거 같으면은 인신충에서 신금도 손정을 받았는데 그래도 월령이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경금 가지고 갑목을 작벌할 수는 있다라고 하지만 정화가 없기 때문에 경금을 단련하는 것은 좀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신월이라고 하는 것은 금양의 왕하지만 금만 왕한 것이 아니라 수도 왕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을 쓰기 위해서는 수가 많아지는 것은 결코 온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수를 다시 얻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썩 좋은 것은 아닌데, 만약에 운이 화운으로 갈 때는 이 자수는 도움이 되지만 운이 예를 들어서 금수운으로 갈 때 이 자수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병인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화가 이렇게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갑목이 이렇게 인신충이 된다 하더라도 인목 두 개를 다시 받기 때문에 이거는 병화가 굉장히 세력을 크게 얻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정화를 보는 것도 좀 필요하긴 한데, 병화로서 그냥 목의 기운을 그냥 발산하는 정도의 용도, 갑목을 작벌해서 어떤 동량의 재목으로 쓰기는 좀 어렵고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금수운으로 가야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은 오히려 수기가 부족한데 임수가 파격되어 있고 인신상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수기가 좀 부족해서 좋지 못하고요. 이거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좋은데 경술대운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술토가 다시 오게 되면은 이거는 술토가 오게 되면 이제 무토의 기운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임수를 파죠. 물론 뭐 경금이 있어서 토생금, 금생수 해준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원칙적으로 수기가 약한 상태에서 금을 생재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전체 판세 자체가 이렇게 좋아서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묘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한적으로 좀 충이 됐다 하더라도 신중에 있는 경금을 그래도 쓸 수 있겠고요. 조금이라도 정화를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것이 바로 무토가 임수를 제하는 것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제가 봤을 땐 이 경우에도 화운으로 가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목화가 지금 그 세력을 크게 얻었기 때문에 요거는 금이라든가 차라리 수운을 가가지고 조금은 금의 기운을 좀 보충시켜 주는 것이 필요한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무진시 같은 경우에는 자, 문진시가 아니고요, 무진시죠. 무진시. 무진시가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자, 신월에 토가 다시 많아진다라고 하면 어떤 분은 이제 뭐 갑목이 왕한데 편재를 보게 되면 돈을 많이 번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금왕절에 토가 많아지게 되면 이 토는 다시 금을 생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내가 이 신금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정화가 없는 상태에서 왕토가 신금을 생해주게 되면 오히려 금이 나를 공격하게 되는 그러한 좀 순환 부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무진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이렇게 좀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기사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사화를 봤습니다. 사화. 그리고 이렇게 되게 되면 기토하고 자꾸 갑목하고 또 탐합을 하려고 하는 그런 안 좋은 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만약에 기사시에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목화운으로 가면 안 되고 금수해양으로 가서 금수의 기운이 좀 세력을 얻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경오시 같으면은 물론 인신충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신중에 있는 경금 투출되어 있죠. 이거 같으면 얘를 용신 격국으로 잡는 게 아니라 본기가 투출하게 되면 본기를 잡습니다. 이건 칠살격에 이거 일간 세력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오화를 받았기 때문에 인오화국하게 되면 화가 살아나기 때문에 요거는 나름대로 국세를 갖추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아이가 좀 똘똘한 그런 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화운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화운 가면 안 좋고요. 금수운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 가지 하나만 더 보도록 하죠. 제일 이제 임신계유시가 비슷한 생시이기 때문에 임신시를 보게 되면은 임신시는 뭐예요? 이거는 진짜 짝이 맞죠? 이 신금은 얘하고 충을 하는 것이고 여기 있는 신금은 이 인목하고 충을 하죠. 인신충, 인신충이 두 개가 충을 받게 되죠. 사지전충이라고 하죠. 사지전충이 됨으로 인해서 이 사주는 쓸 게 없습니다. 단지 임수가 있어서 일간을 생해주려고 하는데, 물론 뿌리 없는 무토라 하더라도 임수를 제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인신충, 인신충, 인목도 깨지고 금도 다 깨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한 말로 절대 고르지 않기를 바라는 그러한 생시가 되겠습니다. 계유시는 차라리 목화운 갈 때는 임신시보다는 차라리 계유시가 낫죠. 만약에 딸로 태어났는데 오늘 태어난다, 저는 계유시 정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을해시는 을목투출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썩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자다, 저는 계유시 추천드리고, 만약에 남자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이 저는 남자라고 하면 경오시 정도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썩 좋은 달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